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laughs> 2월 4일이고요. 2월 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8시 한 40분 정도 되었어요. 아침 일찍 올라와서 제가 오늘은 무얼 했냐고요? 여기 선반에 있던 조그만 난로 제거했고요. 그리고 여기 뺑 둘러 있던 요쪽은 아닌데 요 밑에 쪽에 있는 비닐은 하우스를 제거하고서 빼야 되기 때문에 지금 못 빼요. 지금은 못 빼고 무얼 했냐면요. 여기 문 앞에 바람막이었던 비닐 있잖아요. 요거는 아직 추워서 제가 아직 제거는 안 했고, 이거는 제거를 안 했고, 여기에 은박지로 이렇게 막혀져 있던 거하고, 요 뽁뽁이를 한 번 더 이쪽이 입구 쪽에 감아져 있었거든요. 입구 쪽에 가려주느라고 이쪽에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그거 제거해주고, 여기 창들 쪽에 은박지 있던 거 빼서 다 말아 놓고요. 내년에 또 써야 되니까 이렇게 <laughs> 저희 창아이들 이렇게 알록달록한 모습이 참 예쁘죠. 아침 제가 조금 일찍 올라와서 이렇게 정리를 어느 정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사무실에서 온 아이들도 있고 해가지고 선반도 좀 정리를 하느라고, 자, 이렇게 여기 뺑뺑 돌았죠. <laughs> 한 바퀴 돌았습니다. 난로가 있던 자리에 엔젤스 핑거 여기다 이렇게 놔줬고, 얘는 매직 초코예요. 매직 초코하고 여기 얘는 릴리시나하고 요 선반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걸어놨고요. 그리고 모히칸 여기 위에 선반에 있었는데 그거 모히칸 여기 두 번째 선반에다가 이렇게 놔줬어요. 모히칸 보면 볼수록 예쁘죠. 물듬이 얼마나 예쁜지 모히칸 정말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아 참, 오늘이 입춘이죠, 여러분. 아유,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 아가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따뜻한 봄이 오니까 아가들도 이렇게 새 단장을 해줘야 되겠죠. 하우스 안에도. 이제 머지않아 3월달 되면 하우스를 거둘 거니까 그때 가서 그때까지 잘 견뎌줬으면 좋겠어요. 꽃샘추위도 위험하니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밑에 남부지방에는 벌써 노숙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상황에 맞게 따라서 온도에 따라서 해야 되니까 저희 서울 지역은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차츰차츰 변해가는 지미네 옥상다육 하우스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 모히칸 정말 예쁘네요. 아유, 이쁘다. 사랑스럽다. 그죠? 너무 이쁘죠? <laughs> 여기 위에 선반의 아이들, 오늘은 이쪽 선반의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요.
예, 화면이 이게 지금 선반이 높다 보니까 카메라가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하니까 또 보이네요. 자, 춥수철화. 화면을 좀 당겨야 되겠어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춥수철화가 완전히 빨개지고 있죠. 아, 이렇게 사랑스러운 춥수철화 없으신 분들은 꼭 키워보시고요. 얘는 누브라예요. 아, 로네반스네. 로네반스 쌩얼 아이들 여기다 이렇게 놔줬는데 이렇게 빨개지고 있습니다. 로네반스 쌩얼 아이들, 저렴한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놨던 아이들인데 잘 커주고 있고, 그 옆에는 흑장미예요. 흑장미 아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창 아이들 이렇게 쭈루룩 있고요. 얘가 누브란 것 같아요. 얘가 카메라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얘는 레드노블, 노블레드 있고요. 여기 요 아이가 로사로하고, 요 아이는 브라운 로즈. 아, 파인로즈, 브라운 로즈가 아니에요. 파인로즈. 파인로즈 요렇게 세트 화분에다가 심어준 아이들, 파인로즈하고 요거 토스카나하고 나나캔도 이렇게 있고, 얘는 크림로즈예요. 크림로즈 이렇게 세트 화분에다가 심어준 아이들. 아르케인도 풀분에 있다가 요 화분으로 제가 옮겨줬잖아요. 세트 화분으로 요 아르케인도 이렇게 요 위에다가 자리를 다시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제 소인재금 어제 사무실에서 옥상으로 복귀했습니다. <laughs> 소인재금도 지난번에 제가 분갈이를 해줬었어요. 요 화분에, 다담님 화분에다가 이렇게 쪼르륵 해가지고 줄 맞춰서 놨습니다. 얘는 핑크로즈고요. 지난주에 분갈이 했던 핑크로즈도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고, 얘는 피트라인이에요. 피트라인도 일주일 만에 요 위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얘는 똥땡이 환엽. 환엽, 얘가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납니다. 또 뭐였니 이름? 아, 백야. <laughs> 환엽 백야입니다. 백야, 똥땡이 백야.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서 멍해집니다. 자, 얘는 딥레드. 요즘에 딥레드 여기저기 농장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우, 딥레드 없으신 분들 꼭 키워보세요. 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물들어서 나왔는데 이제 어떻게 커 나갈지 성장해 갈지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딥레드 너무 예쁜 아이, 예쁘고요. 얘는 미니 자수정, 사과 화분에 합식해준 아이들, 합식이 아니죠, 한 몸이었습니다. 한 몸 군생아가들, 미니 자수정도 이렇게 잘 있고요. 자, 여기 옆에로 가볼까요? 여기 옆에 칸에 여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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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꺾입니다. 임브리카타도 이렇게 있고요. 임브리카타하고 백야, 일본 백야예요. 그리고 얘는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아이고, 빼서 보여드릴까요? 자, 자, 아이시그린 좀 보세요. 카메라가 막 돌아갑니다. 자, 아이시그린 아가 귀엽죠? <laughs> 아가 잘 크고 있습니다. 아이시그린 이렇게 핑크하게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아이시그린이고요. 자, 그리고 얘는 로우 금이에요. 로우 금이고, 자, 그리고 얘는 골드섀도우 너무, 너무 예쁘죠. 잎장들이 좀 줄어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아이고, 잎장이 줄어드는 거는 뭐 저희 옥상에선 당연하니까요. 얘 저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얘는 빼놔야 되겠어요. 여기다가 빼놓고 영상 끝나면 제가 저면 관수를 해줄게요. 제 골든글로우였고요. 얘는 자, 어디 보자. 얘 이름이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 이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에요. 예뻐지고 있는 화이트 스노우도 살짝 보여드리고 다시 들어가. <laughs> 다시 들어가거라. 넣어놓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칸에 흰색 선반 두 번째 칸이에요. 몽블랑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얘는 라탐이고 그 옆에는 추비바니. 아이고, 이게 걸려가지고 추비바니도 저렇게 화분에 잘 있고요. 그 자리에 라즈아가는 정말 사랑입니다. 라즈아가 없으신 분들도 키워보시고요. 너무 예뻐요. 얘는 샤인브라이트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저희 집의 홍옥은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홍옥. 좀 더 빨개 썼는데 겨울에 물이 조금 빠졌다가 지금 또 다시 또 들어오는 것 같아요. 홍옥이 저희 집에 홍옥은 이렇고요. 여기 콩분보단 조금 커요. 요 화분은 백야하고 레드탄하고 너무 귀엽죠. 백야하고 레드탄하고 분갈이 다시 해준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칸에는 자, 에케문스톤 잘 있고요. 러블리로즈 미소다육에서 데려왔던 아이들, 얘가 브라운로즈예요. 브라운로즈도 거기 옆에 있고, 요거는 부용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예쁘죠. 물듬이. 아, 예쁘다 예쁘다. 부용이고요. 얘는 오렌지 먼로, 그 옆에는 온슬로우, 얘는 상하 스페셜. 상하 스페셜도 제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요 라임앤칠리 물든 것 좀 보세요. 아, 너무 사랑스러워요. 지금 자연의 빛으로 지금 아직 해는 안 떴거든요. 해는 안 떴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크리스피 뷰티, 요 아이도 여기 자리에다가 분갈이 해주고 나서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요. 요 옆에 칸에 스텐 4단 선반에 5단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단이네요. <laughs> 5단 선반에 위에서 두 번째 칸. <laughs> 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얘 톰스텔 마리아 잘 있고요. 레드 피아제 이 아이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레드 피아제도 이렇게 손톱이, 어우, 손톱이 짱입니다. 그리고 오페라도 잘 있고, 여기 에보니도 있고요. 부엉이를 건드렸습니다. 부엉이 잘 해놓고, 오렌지 디에고예요. 이 아이는 오렌지 디에고. 여기도 에보니 있고, 에케몬스톤도 이렇게 요 효니님 화분, 백합 화분이에요. 백합 화분에다가 심어놨던 아이들 이렇게 그 뒤에서 잘 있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앞에 칸에는 왁스랑 질리언이랑 얘는 원종 자라고사, 원종 자라고사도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닌제 아이스예요. 닌제 아이스. 얘가 핑크페이스 엄마 몸. 여기에서 자구 분리해 갖고 심어준 아이가 요 밑에 콩분에 있는 아가예요. 그리고 얘는 제이드스타 서비스 왔던 아이고, 블루 서핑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많이 한쪽으로 많이 치우쳐졌어요, 몸이. 그리고 에케 마리아도 이렇게 자구 잘 키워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루비가넷은 깜등에 까매지고 있죠. 블루 파우저도 그 옆에 이렇게 있고요. 얘는 러우금이고요. 러우금도 약간 삐뚤어져 있네요. 화분이 떨어질까 말까 해서 다시 자리 잡아줬어요. 러우금, 핑크 크리스탈, 그 다음에 얘는 라탐. 라탐도 입장이 많이 짧아졌죠? 얘는 이브금이고요. 이브금, 사과꽃, 사과꽃 이쁘다. <laughs> 예쁘죠? 조그마네. 레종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얘도 질리언이에요. 얘도 질리언. 닌자 에이스랑 금방 보여드렸고, 얘도 라탐. 라탐도 은근히 저는 요런 아이들이 이뻐가지고 라탐도 몇 개 있어요. 얘도 홍등이고요. 홍등, 메비우스 금, 그리고 크림티. 크림티. 제가 크림티를 하나, 둘, 세 개 키우고 있나 봐요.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세 개네요. <laughs> 이뻐가지고 요 크림티가 이렇게 잎장이 처음에는 동글, 조금 길쭉했었어요. 근데 제가 키우다 보면 이렇게 동글동글해져요. 이렇게. 백분도 뽀얘가지고 예쁘죠? 크림티? <laughs> 크림티 예쁘고, 핑크 엘프도 이렇게 잘 있고, 핑크 엘프 에일린 좀 보세요. 에일린. 아유, 귀여워요, 귀여워. 에일린. 얘는 로망, 아, 샤몽, 샤몽, 로망이 아니고 샤몽입니다. 샤몽 조금 화분 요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옮겨줬어요. 샤몽도 분갈이 해준 거고, 찰스톤, 그 다음에 얘도 라자가예요. 아, 라자가 너무 예쁘죠. 아, 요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요 화분은 제가 찰흙 백토였나? 옹기토였나? 옹기토로 만든 화분이에요. 굽지 않고서 쓴 건데 그래도 이 화분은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아직 무너지진 않았어요. 라지아가 너무 이쁘죠? 라지아가 예쁘고요. 그 밑에 칸에 내려가 볼까요? 그 밑에 칸에 창 아이들은 패스를 하고요. 얘는 사랑이라는 아이. 자, TM이고요. TM도 많이 이뻐졌고 여기 아리엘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에요. 요 밑 저기 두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그래도 좀 가려지잖아요. 앞에 요런 선반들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래도 여기에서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물 많이 빠졌죠. 에이핑크였고요. 얘는 저거 릴리시나고, 아, 얘도 크림티예요. 아, 이게 빨간 거. <laughs> 빨간 거 부러워. 자, 얘도 크림티예요. 얘도 크림티. 얘는 애플립스라는 아이고, 거기 뒤에 쟤도 플로리디티예요. 플로리디티. 애플립스. 여기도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얘도 라지아가. 라지아가도 이렇게 살짝 물 들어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자, 불카누스 빨갛죠? 로조도 빨갛죠? <coughs> 기침이 나오네요. 핑크로즈는 핑크하죠? <laughs> 핑크로즈는 핑크하고, TM도 요런 모습이고요. TM. 자, 이제 원상복귀. 아이고, 더 크는 게 아니라 원상복귀. 자, 요렇게 배율을 원상복귀 했습니다. TM이고요. 글램핑크 원종 자라고사 지난주에 분갈이 한 아이들 요렇게 합식해준 아이들 잘 있고요. 밑에 칸에는 방울이들은 어떻게 잘 살아날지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자리 이동 안 하고 분갈이도 안 해주고 그대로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잘 아가들을 좀 태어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또 하엽이 또 지네요. 요런 아이들은 떼주고, 요런 데 보면 새 잎장들이 나오고 있죠. 아가들이 잘 성장해 줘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그대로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얘는 이름이 어디 갔니? 이름아 너 저 볼트인데 무슨? 아, 바론볼트. <laughs> 이름표 앞에다 놔야지. 바론볼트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 분갈이 하고서 여기다 이렇게 놔줬는데 잘 있습니다. 바론볼트. 얘는 실루앙스 선물 받은 아이. 그리고 드라큘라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롱디시마 HY. 저희 집에 몰라코, 꼬맹이 몰라코. 얘도 드라큘라예요. 드라큘라. 그 다음에 엘샤 두 아이 합식해준 아이들. 엘샤 다시 합식해줬어요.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있던 아이들 합식해서 잘 이렇게 일주일 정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자, 얘는 홍민금. 이거 홍민금 이렇게 그 밑에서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얘도 백야예요. 얘도 백야. 얘는 펌킨인데 초록초록하죠? 연두연두하죠? 아직 달궈지진 않은 아이예요. 올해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온 아이고, 얘 핑크루비도 얼마 전에 온 아이들. 자, 그리고 누워 계신 그분, 원종 프리티 누워 계신 그분 잘 있습니다. <laughs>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로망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룬데리 철화는 어떻게 성장해 갈지 모르겠지만 이 룬데리는 이렇게 이 자리에서 그대로 잘 있어주고 있어요. 아방가르드도 저렇게 있고요. 얘는 라탐철화, 라탐철화가 아니고 먼로철화. 얘는 아모에나. 그리고 여기 꼬맹이들, 아, 크림티. 얘 크림티 또 있죠? 찰스톤, 집시 두 화분에 있던 아이들 합식해준 아이들. 포토시나 4,000원 주고 샀나봐요. 제가 매도짜리. 아, 지난번에 겨울에 샀던 것 같아요. 이번 얼마 전에. 스타마크, 요 미나도 다시 분갈이 해준 아이. 그리고 요 콜리나도 이렇게 있고요. 얘는 벨라도나 이 아이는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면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흑장미 2,000원 주고 샀나봐요. 입자로 써있죠. <laughs> 자, 흑장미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초연. 초연은 5,000원이었나봐요. 얘는 자꾸 작아져요 지금. 그리고 달샤베 핑크 아가 연지라는 아이인데 연지가 너무 이뻐요. 이 물듬이 너무 사랑스러운 연지예요. 연지곤지, 곤지, 연지곤지 찍었죠? 연지 달샤베 핑크. 얘는 릴리원이라는 아이고. 이렇게 아이들 선반에 스텐 선반, 5단 선반하고 여기 흰색 선반에 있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이 좀 길었죠? 환할 때 아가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아, 참 오늘이 입춘이에요. 입춘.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봄이 다가오는 이 계절 우리 아이들 만끽해야 되겠죠? <laughs> 예뻐질 겁니다. 아, 움츠리고 있던 아이들이 이제 예뻐지고 있는 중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지미네 옥상다육 오늘 하루 여기 이렇게 저희 아이들 선반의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이고, 뒷말이 좀 길었죠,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